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무속인 선생님들이 과연 무당을 하다가 왜 그만둘까? 왜 퇴송을 할까? 왜 안 할까? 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사실 이유는 되게 많을 거예요. 뭐 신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럴 수도 있고, 무당인 줄 알았다가 내가 무당이 아니어서 정말 퇴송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홍보나 매개체의 어떤 역할만 생각하고 화려한 무당들의 겉모습만 보고 무당이 돼서 돈 잘 벌 줄 알았더니 손님 하나 없고, 방송 찍고 돈 발랐더니 그럼에도 회수가 안 돼서 정말 무당 신당을 모시면서도 제2의 제3의 일을 하면서 일상을 유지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윤도령의 생각은 무당은 두 가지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옛날에는 뭐 사람들이 그렇게 치면 옛날에는 뭐 할머니들이 어머니들이 신받고 논밭 일하면서 12가족 먹여 살리고 10가족 먹여 살렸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 밭일도 하지 말고 논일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런 것만 옛날 옛날 타령이야. 그 정도로 예법을 준수하면 <laughs> 애초에 그런 식으로 무속생활을 하면 안 됐지. 본인들도 옛날처럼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우물가라도 가고 약수터라도 가서 옥수 떠가지고 신령님한테 정한수 떠올리고, 인간이 목 먼저 축이고 목 먼저 물 마시기 전에 신령님도 옥수부터 갈고, 하루에 그냥 7시간 8시간 앉아서 기도하고 축어만 백날 하고 허구나 산 타고 들 타고 해야지. 그런 거는 옛날 옛날 타령하면서 당신들의 일상은 옛날이 아닌데 그런 것만 옛날 타령하면 뭐합니까? 그러니 이런 상황을 좀 보면은 무속인들이 정말 함부로 신을 받는다라는 것도 있지만 정말 이거는 사실 되돌릴 수 없는 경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퇴송이라는 경우가 신을 회향하는 거잖아. 근데 사실 신명을 우리가 하늘로 회향을 할 때는 경우의 수가 딱 하나예요. 내가 정말 더 이상 연로해져서 신령님을 모실 수가 없고 인간의 육신이 병들고 시들다 보니까 더 이상 영이라는 게 살아있지 않아. 그러니까 점도 못 보겠고 누군가를 빌어주는 것도 안 되고 이미 나이가 너무 많이 연로해져서 굿도 못하겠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눈 시력도 많이 떨어지고 이제는 뭐 산판들판도 못하는 지경이 돼서 제자가 신명을 평생 동안 모셨는데 더 이상 신의 길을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 제자가 신명을 이제 조금 놔드리고 앞으로 그냥 빌어만 살겠습니다 라는 이유로 신령님을 퇴송을 하고 깨끗하게 정리정돈을 해서 회향을 시켜서 보내드립니다. 이걸 우리가 퇴송굿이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사실 이 막바지까지 가는 퇴송굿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윤도령 역시 퇴송굿을 굉장히 많이 하기로 알려져 있는데, 퇴송굿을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부분이 뭐냐면 신을 잘못 받아서, 혹은 안 받아도 될 사람이 신을 받아서, 이런 경우가 정말 너무 많아요. 신부모를 잘못 만나서 진짜 무당인데 신부모를 잘못 만나서 오시는 분들은 보통 퇴송이 아니라 신명을 다시 가리를 잡고 신굿을 다시 해서 신당을 깨끗하게 다시 점안을 하는 경우로 가는 경우는 있어도 퇴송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이 퇴송굿, 정말 이 사람들이 신의 길이 아니다 확실하게 알고 내가 신의 길을 갈 수 없다라는 걸 뒤늦게 깨달아서 정말 이 신의 벌전과 큰 노여움들을 감당하고 퇴송굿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이 퇴송굿이라도 하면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근데 요즘에는 퇴송굿이 아니라 그냥 불교사나 불교 업체에다 전화를 해서 자기가 모시고 있는 신당을 어떻게 처분할 수가 없고 퇴송하자니까 돈도 아깝고 없으니까 물어볼 사람도 없어서 어디서 듣고 본 소리 때문에 근처 아는 사람한테 연락해서 다 갖고 가요. 부시기도 하고, 아니면 동네 뒷산 들산에 몰래 갖다 버리기도 하고, 자기가 기도했던 선앙 괜찮은 데 있으면 스스로 기도해서 합리화해가지고 거기다가 선앙에다가 물건 갖다 놓고 불상 갖다 놓고 꽃 갖다 놓고, 이거 여러분들 쓰레기 방제제야. <laughs> 이거는 진짜 무슨 천벌을 받고 만벌을 받고 인생을 진짜 처참하게 비명행사하려고 그런 짓을 해. 이 사람들은 왜 그런 줄 알아요? 신을 느껴본 적이 없어. 그래서 퇴송을 하는 거니까 쉽게 말하면 신을 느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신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 거야. 신이 진짜 무서운 줄 알면 그렇게 못해요. 평생 지옥 속에 살아야 돼, 그런 사람들은. 진짜로. 내가 악담이 아니라, 아니 이건 악담이야. 그런 사람들은 진짜 그렇게 살아야 돼요. 신 무서운 줄 모르고 함부로 신 받았다가 나중에 가서 무속인 탓하면 안 돼. 그런 사람들도 내가 결국 선택한 거잖아. 결국은 내가 이토록 방송을 그렇게 많이 하고 함부로 신 받으면 안 된다. 꼭 이 방송을 봐서가 아니라 지나가는 개똥이 말순이 순자가 봐도 신내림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내가 된다고 했을 때는 정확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앞뒤 안 따지고 본인들이 그렇게 선택을 해서 신내림 길을 갔어. 근데 나중에 가서 내가 신이 아니고 신 벌전이 있네, 뭐 신의 노여움을 샀네 이래버리면 그 무속인이 받으라고 해서 안 받으면 안 된다고 해서 안 받으면 누가 죽는다고 해서 이런 이제 핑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건 정말로 뒤에 가서는 핑계예요. 시작할 때나 이유가 되는 거지 뒤에 가서는 핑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 방송을 보시고 퇴송이라는 건 정말 필요한 절차 중에 하나기는 하지만 애초에 그런 퇴송을 할 만한 일을 만들지 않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어쩔 수 없이 내가 무당을 못해, 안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정말 진실된 선생님과 의사소통 끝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격식을 갖춰서 정리정돈을 하셔야 되는 게 매우 명확하게 그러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 유튜브라든지 SNS 화려한 광고와 매개체들만 보고 여러분들이 쉽게 무속인의 생활을 이해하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여러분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유튜브로 보고 있는 이 방송들, 점사 보는 방송 보기만 해봐요. 주제 얼마나 강해요. 뭐 정말 듣도 보도 못할 주제가 너무 타이트하고 너무 강해. 다 연기자들 배우 써서 앉아가지고 배우랑 점 보는 것처럼 이미 짜고 쳐. 이미 사례자가 왔다고 하더라도 사연 미리 다 받아서 얘가 뭐 때문에 점사 신청했는지 이미 제작진이 알고 무당이 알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이미 점사는 기깔나게 잘 보는 것처럼 나가. 근데 이 사람들이 점을 그렇게 보고 그렇게 잘 보는 점사를 보고 가서 허튼 소리를 못해요. 왜? 그런 방송에 출연한 사람들은 계약서라는 걸 써요. 계약서를 왜 쓸까? 이거 밖에 나가서 누설하면 너 고소당해. 계약서를 쓰기 때문에 못합니다. 안 돼요. 왜? 저한테는 그게 계약서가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도 알고 카톡 내용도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당당하게 이야기하지만 점사 보는 방송 이미 알 사람들은 압니다. 이미 알 사람들은 알아요. 정말 뭐 여러분들이 신병 테스트, 뭐 점사 보는 방송, 다양한 매개체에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하게 노출이 돼서 화려한 무속인 선생님들의 그 모습만 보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데 그 화려함 속에 있었던 선생님들이 그 순간 돈맛을 봐서 뭘 했든 아니면 진짜 진실된 선생님이든 정말 처음부터 사기꾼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미 만신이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무수히 오래된 세월 동안 갈고 닦고 그 힘든 풍파의 세월을 이겨내고 돌을 닦았기 때문에 지금의 그 만신 소리를 듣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절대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 이 화려한 무당의 모습만 보고 무당의 길을 선택하는 건 절대 있으면 안 되고, 무당 선생님들이 그렇게 무당이 되려고 했다가 안 될 것 같아서 퇴송을 하는 경로가 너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각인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